몇 개월 전 제 인생에서 가장 괜찮은 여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짧은 만남이었고 만나는 동안 모든 것들이 예뻐 보이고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헤어지고 너무 힘들어 제 자신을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 중에 찾아낸 것이 내가 정말 외롭고 감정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궁금증이 생겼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꼭 힘든 일들을 겪어야 자신을 돌아보고 무언가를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이, 마지막 글자는 제가 도저히 읽을 수가 버겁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우리 남자분. 며칠 날 헤어지셨어요?
헤어진 지는 한 5개월 정도 됐고요. 근데 진짜 정말 짧게 만났는데
몇 개월이요?
진짜 한 달 정도 만났거든요.
한 달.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전 연애를 하면서는 이제 모든 거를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연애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좀 소통도 하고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보자 했는데, 그게 좀 그 사람의 소통을 하는 게 아닌 저의 연애 기준에 맞추는 그런 연애를 했더라고요. 되돌아보니까. 이제 그러면서 저는 정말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라는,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여자친구가 너무 이기적이다라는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전 전혀 이기적인 사람이 아닌데? 라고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고 남한테 배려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되돌아보니까 정말 이기적으로 행동을 했고 그 사람을 제 틀 안에 너무 가두려고만 해서 결국에는 짧은 만남으로 끝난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자신을 되돌아보니까 제가 이렇게 외로운 사람인지도 몰랐고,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항상 누군가에게 의존해서 행복하려고 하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뭔가 해준 것도 없었고, 그런 걸 좀 뒤늦게 깨닫고 요즘에 좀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강사님 영상 보면서 많이 좀 힘도 얻었고, 그래서 실제로 한번 강연을 들으면은 더 좋은 저에게 인생을 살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 또 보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랑 헤어진 것 때문에 강연을 알게 된 거예요? 아니면 그전에도 강연을 봤어요?
그 전에는 솔직히 강연을 나 이런 거 이제 강사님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강사님 강연까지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에게 <laughs> 인도를 해줘서.
아하, 알고리즘이. 결국 그 여자가 저를 만나게 해준 거네요.
그렇죠. <laughs>
저는 그분에게 감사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그분이 44,000원을 올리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주셨군요. 그분을 다시 만나고 싶나요?
그래서 정말로 제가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처음에는 이제 조급해서 한번 연락을 했었어요. 근데 당연히 매몰차게 이제 거절당했고, 그리고 헤어지자고 했을 때 저도 이제 흔쾌히 알겠다고 했는데 되돌아보니까 너무 이건 아니다 싶어서 잡았지만 거절당하고, 그리고 제 마음을 좀 정리를 한 다음에 다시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점점 단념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제 진짜 끝났구나. 너무 짧아서 이제 제가 기억에도 안 남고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을 만났거나 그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마음을 모르겠습니다.
한 달, 한 달, 네, 한 달, 정식으로 사귄 건 한 달.
네, 네, <laughs> 네, 그 정도 됩니다. 네,
중요한 거는 그 뽀뽀는 했나요?
네,
네, 했습니다. 했습니다. 뽀뽀는 했답니다. 몇 번 만난 면 중에 뽀뽀를 했나요?
4번, 5번.
네 번, 다섯 번, 네 번, 다섯 번의 뽀뽀는 한 걸로. 네. 자, 올해 우리 학생이신가요? 아니면은 직장인?
직장인입니다.
직장인. 그러면 올해
아니, 31입니다.
31, 31, 23이 있는데 지금 31. 자, 그러면 이렇게 저는 소개를 좀 해주고 싶네요. 1번. 인간은 모두 다 이기적이다. 다만 건강한 이기가 있을 뿐이다. 건강하지 못한 이기는 결국은 자기를 위하는 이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억울한 이타주의자도 있습니다. 되게 남을 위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되게 억울해요. 언제요? 알아주지 않을 때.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당신한테 이렇게 했는데 그만한 보상이 안 따르거나 알아주지 않으면 되게 억울해요. 그건 사실은 뭔가 건강한 이기주의자가 아니었죠. 건강한 이기주의는 뭐냐? 이미 내가 그렇게 한 걸로 나는 좋았기 때문에 보상을 받은 겁니다. 근데 내가 그렇게 한 걸로 보상받을 만큼 가치가 있는 대상이 아니었을 수 있겠죠. 정말 좋아하고 괜찮은 무게감을 갖는다면 우리는 해주고 해준 것 저 사람이 좋아하는 걸 보는 게 자기의 가장 큰 보상이에요. 알아주는 게 보상이 아니고요. 저 사람이 좋아하는 모습이 나에게 보상이라고요. 제가 포프리쇼 한 8년 했었잖아요. 포프리쇼 아시죠? 지금은 이제 제가 계약 지나고 나서 이제 저를 하고 이제 포프리는 또 포프리 컨텐츠를 하시는데, 포프리 사장님이 예전에 전 직원 그 신년 연수가 있었어요. 1월 1일 날 해요. 예를 들면, 아니면 송년회 12월 31일 날 사장님하고 이제 거기서 강연을 특강 해달라고 해서 이제 갔는데, 사장님이 탁 바닷가 데려가가지고 교수님 저기 저 방파제 있죠. 우리가 12시가 딱 되면, 1시 되면은 여기서 풍등을 올려버려 풍등. 저기 지금 누가 있는지 알아요? 불꽃 축제 여의도에서 하는 전문 업체가 왔어요. 직원들 아무도 몰라요. 쏴불라고. 저기 얼마인지 알아요? 그래서 얼마예요? 했더니 몇 천만 원인데 우리가 800에 쳐버렸어요. <laughs> 포프리 정신으로. 그래서 와, 대단하시다. 정말 직원들 위해서 폭죽을 15분 쏘시더라고요. 막 엄청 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사람들은 풍등만 올라가는 줄 알고 풍등 올라가는데 저쪽에서 뭐 카운트다운 2000 몇 년 셋, 둘, 하나 하고 사람들 오는데 저쪽 끝에서 직원들 수백 명이 아무도 모르는데 폭죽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핸드폰 찍고 막 난리가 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300-400명 중에 모두 다 폭죽을 보잖아요. 단 한 명만 폭죽을 안 봐요. 사장님만 폭죽을 안 보더라고요. 뭘 볼까요? 직원들 얼굴 표정만 보고 있더라고요. 아, 두 명이 안 봤네요. 사장님은 직원 얼굴 보고 전 사장님이 뭐 하나 쳐다봤네요. 그 마치 뉴욕에 그 센트럴 파크에 가면 외국인 여성분들이 막 다 선탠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남자들은 그거 안 하고 선탠하는 여성분을 이렇게 <laughs> 쳐다보는 추잡스러운 행동을 하는 거, 그것처럼 불꽃이 막 올라가는데 그 아름다운 걸 안 본다니까요. 직원들 얼굴 표정이 사장님 불꽃이더라고요. 그런 게 건강한 이기예요.
이미 그걸로 보상 받아버린 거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얼굴 표정으로. 전 그게 사랑이고 그게 건강한 이기라고 봐요. 저는 왜 사장님 얼굴을 봤을까요? 컨텐츠 딸라고. 아, 이런 것이구나. 아, 사랑이란 이런 것이구나. 아, 놀라운 장면이다. 그러니 나중에 우리 친구가 정말 사랑하는 여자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한테 무언가를 해주고 그 친구가 좋아하는 것이 우리 친구의 보상인 사람이 진짜 친구예요. 진짜 사랑이에요. 근데 안 알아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섭섭하잖아요. 우리 친구는 그 여자 사랑한 거 아니에요. 그냥 그 여자가 좋아 보였던 거예요. 그런 여자하고는 헤어져요. 예의 바르게. 항상 뭐 바르게요? 사랑보다 중요한 건 예의. 사랑을 지키지 않는, 예의를 지키지 않는 사랑은 폭력. 사랑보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예의가 더 중요하죠. 예의 없는 사랑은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러니 만약에 그 여자친구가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뭘 해주고 그런 게 막 좋아 보였다면 그 친구 사랑한 거예요. 그러면 다시 용기 있게 한번 얘기하세요. 만약에 그런 거라면. 그런 거예요? 아니면 정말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되돌아보면은 솔직히 그냥 기뻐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뭐를 그 사람이 약간 뭐 막말로 뭐 신경질 내더라도 뭐 그냥 아, 그런가 보다 뭐 할 때도 있었고. 네.
그럼 지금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 친구 사랑했던 것 같아요? 사랑하고 싶어요?
지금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럼 지났어요. 이제 지났어. 아니야. 예, 그 옅어지면 그 사람은 본질이 흐리하니까 옅어진 거거든요. 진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져요. 진짜 좋은 물건은 시간이 지나서 빈티지가 돼요. 진짜 좋지 않은 물건은 시간이 지나면 빈티가 나요. <laughs> 그럼 이제 오케이, 잊어버려도 돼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내가 그럴 만한 가치를 느끼는 여성을 만나면 그때는 이번과 다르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 번 해봐야지 그 지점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연애해봐요.
알겠습니다.
네. 충분해요. 연애하기에.
네, 감사합니다.
제가 참 저희 여동생이나 이런 친구들 있으면 소개해주고 싶어요. 근데 여동생이 없어요. 아니, 있으면 해주고 싶다는 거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번외로 가끔 문의하시는 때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미리 답을 못 드려서 그러는데, 원래 제가 연구소에서 이렇게 강연을 했던 게 아니고 저희가 소그룹으로 이렇게 훈련하는 과정을 좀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강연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가끔 이제 뭐 훈련 과정 같은 게 있냐고 여쭈시는데, 저한테 한 5년, 6년 이렇게 공부한 원장님이 그 클래스를 하고 이제 저는 거기에 특강을 나가는 소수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혹여나 강연에 대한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사람들하고 좀 더 긴밀하게 소통해야 되는데 뭔가 어려움을 느끼거나 아니면 난 조금 더 훈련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뒤에 아마 그거 저희 있거든요. 거기에 그거 남기시면 아마 연락드릴 거예요. 즐기려면 배우고 익히는 것이 즐기는 정도래요. 그러니까 삶을 즐기려면 삶을 배우고 익혀야 즐길 수 있다는 거죠. 즐긴다는 건 그냥 데킬라 먹고 막 이런 게 즐기는 게 거죠. <laughs> 진짜 삶을 즐기려면, 운동 진짜 즐기려면 운동 레슨 받아야 즐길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부끄러워요. 저는 운동을 배우려고 하면 일단 장비를 사거든요. 그리고는 다 사면 뭔가 마음이 <laughs> 또 다른 데로 가요. 왜요? 운동을 배운 게 아니라 그 운동하는 장비를 먼저 샀거든요. 그게 살짝의 동기부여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즐기려면 배우고 익히는 거래요. 근데 배우고 익히는 건 공부하는 게 아니래요. 관심을 갖고 반복해서 접속해 보는 거래요. 진짜 코로나가 정말 쉽지 않네요. 왜냐면은 뭔가 마스크를 벗고 여러분이 웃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뭘 느끼는지 아세요? 진짜 강의가 예전보다 5배, 10배 힘들거든요. 근데 그나마 오늘은 정말 좋은 거예요. 왜 좋냐? 마이크도 너무 좋고요. 여러분도 잘 웃으시고. 근데 요즘에 저 강연할 때 카메라 한 대 두고 하는 때도 있거든요. 다 줌으로만 해요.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 한 명. 감독님은 잘 안 웃거든요. 촬영해야 되니까. <laughs> 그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한마디를 했을 때 저쪽에서 반응을 해줘야 배터리가 충전이 되어서 또 세상 살아갈 힘을 얻는데, 이 코로나라는 것 자체가 그걸 다 막아버리는 것 같아요. 강사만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전체 삶에. 그래서 저희의 마음의 배터리가 계속 방전인 거, 충전 안 되고 그 일은 해야 되고 또 충전 안 되고, 그래서 정말 보통 쉽지 않거든요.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소개하고 싶은 것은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버텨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버티는 것도 지금 너무 힘이 많이 쓰이고 있는 거거든요. 버티시고 혼자 버티지 마시고 중간에 책도 보시고 음악도 들으시고 좋아하는 영화도 보시고 사람과 거리를 두는 대신 다른 것과 가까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자연이든 신앙이든 운동이든 책이든 그 무엇이든 그 무엇과도 거리를 띄고 사람하고도 거리를 띄면 우리는 완전히 고독이 아니라 고립이 되거든요. 이것도 제가 얘기하고 너무 감동적이네요. 고독이 아니라 고립이다. 오늘 감동적인 문구 두 번 나왔네요. 저도 유튜브 보면서 생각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백신 나온다는데 조만간 이 시기가 가겠죠. 이 시기에는 철저하게 마스크 끼고 사진 찍읍시다. 왜냐하면 이 시기가 지났을 때 그 사진이 아주 강한 추억이 될 것이기 때문에 마스크 끼고 사진 찍고 일상도 많이 찍으셨다. 나중에 일상이 돌아오면 그때를 보면서 옛날을 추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금방 오기를 바랍니다. 새 여자친구가 생기길 바랍니다.
In the wake of the storm, I was shaken, I was reborn. I got another shot to make it to the top today. I'm pulling out the sutures. I'm ready for the future. I'm ready for the slings and arrows and the fortunes lost. And there's a voice that's buried deep inside my head, As it stumbled out, it said, "Hey, I got another chance. I was living like a zombie, head in a trance. Hey, hey, hey. And we're slow, and life is all you know. And when it flashed before my eyes, I realized this is everything. And when it flashed before my eyes, I realized this is everything.